지금 그러니까 꽤 강원 선수들이 전방에서 압박을 해요. 라스가 왼쪽으로 해줍니다. 무릴로, 무릴로 앞쪽으로 연결! 원투! 원투!
아!
골! 이승우입니다!
자, 이거는 무슨 스텝인가요? 아하! 어, 지금 수원에프씨 지금 하프라인에서부터요.
역전입니다!
이승우 선수가 주고 들어오면서 라스 무릴로에게 연결, 그리고 무릴로가 이승우에게 연결했을 때 완벽한 침투 패스가 됐습니다.
아, 아, 무릴로 어시스트 없다고 전반부터 이야기했는데 하나 추가하더니 또 추가합니다. 그리고 이승우도 드디어 두 자릿수 득점, 열 번째 골을 만드는 이승우입니다.
오늘 전반전부터 이승우 선수의 볼터치가 예사롭지 않았잖아요.
예,
근데 지금 하프라인에서부터 주고 pass and go 하는 상황에서 이거는 완벽한 팀플레이였습니다.
작품이 나왔어요.
네, 정말 완벽한 작품이었습니다. 다시 보시죠. 거기서부터 안 나오네요. 근데 라스에게 이승우가 주고 들어왔고, 이것은 이승우 선수는 본인이 주고 여기서 나오는데 스타트했어요. 그리고 라스에게 갔지만 이 패스가 무릴로에게 또 갔지만 본인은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위치를 향해 침투합니다.
완전히 열렸어요. 뚫어버렸습니다. 이승우.
그러니까 수비수들은 어쨌든 뛰는 공격수가 있지만 볼이 가는 쪽으로 시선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라스, 무릴로, 이승우 제삼자가 이렇게 딱딱 맞아떨어지니까 어떻게 따라갑니까? 야, 이거 완벽한 득점이 나왔습니다.
어, 역전이 나옵니다. 아, 전반 에, 일 대 일 후반 시작부와 함께 역으로 라스 라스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우겨놓고 이승우 한번 잡고 툭툭 그대로 툭 한번 잡고 라스! 아, 왼쪽으로 나갑니다.
선수가 이 폼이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여기 좁은 공간에서도 본인의 스텝대로 공을 밸런스 유지하고 밀고 들어가잖아요.
예. 야,
그러니까 경기를 뛰면서도 폼이 올라왔지만 어쨌든 이 팀 내에서도 트레이닝을 계속하고 피지컬 코치에게 관리를 받으면서도
그렇죠. 자, 이승우를 줍니다. 이승우의 크로스 라스!
어!
라스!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네, 저 광고판 있는 쪽으로
봐야 되나요? 예.
물론 뒤에 정승용 선수가 있었지만 앞에서 윤석영 선수를 따돌리고 들어가면서 헤더였기 때문에.
예. 자, 슛! 오, 또 나올 뻔했어요!
오!
이승우! 아, 이승우 선수 또 최고의 골 하나 만들 뻔했습니다.
야, 이승우 선수 참이
야, 어느 각이든 때리겠다라는 이승우 선수의 강한 의지.
네.